아들 없어요?
아들 김주애 위에 아들 없습니다.
위에는 없는데 밑에는 있어요?
밑에 동생도 딸입니다.
어, 근데 뭐 아들이 있다, 뭐 국회 정보위에서 뭐 그런 얘기 왔다 갔다 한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게 그러니까 국회 정보위의 그 한국 정보기관의 정보 분석 능력 실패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 중에 하나죠.
예.
예, 무슨, 예, 예, 아니,
아들이, 뭐 외국에서 공부하고 있다, 뭐 어쩌고 저쩌고 얘기하고.
예, 말도 안 되고, 말도 안 된다는 거는 2013년에 데니스 로드먼이 방북해가지고 원산까지 같이 갔잖아요.
예, 예,
원산에 그때 며칠간 같이 있었다고요.
음, 예,
2013년 9월 달에. 그때 거기 누구누구 있었냐면은 김정은, 리설주, 그 다음에 김여정, 김정철, 김여정 남편도 있었거든요.
음, 예, 예,
김주애도 있었고, 아들이 있으면은 만약 3살쯤 될 텐데 아들만 평양에 남겨두고 온 가족이 원산 가서 뭐 며칠간 있는다?
음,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있을 수 없는 얘기고, 그리고 김정은을 만났던 외국인들이 많이 있잖아요.
음,
데니스 로드먼뿐만 아니라 뭐 후지모토 겐지도 만나고 뭐 여러 사람 만났는데 그 누구도 아들에 대한 이야기조차 들은 적이 없습니다.
예, 맞아요. 아들을 본 적이 없군요. 음,
그리고 또 결정적으로 문재인 대통령이 2018년에 김정은하고 판문점에서 만났잖아요. 단 둘이서 이야기할 때 김정은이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내게도 딸이 있는데 딸 세대개까지 핵을 머리에 이고 살게 하고 싶진 않다.
어허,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만약 아들이 있으면 내게도 자식이 있는데 자식 세대개까지 핵을 머리에 이고 살게 하고 싶진 않다.
예, 그렇죠.
이렇게 얘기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딸이 있는데 딸 세대라는 표현을 썼거든요. 그럼 2017년생 자식도 딸이라는 거죠.